샬롬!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우리 사과 손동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우리 이 활동을 하면서 우리 짠! 가랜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그럼 사과 활동 속으로 출발해 볼까요? 출발! 사과 공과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사과 공과 활동지, 사과 스티커, 필기도구, 풀, 색연필, 그리고 줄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공과 활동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점선을 따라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뜯어볼까요? 이렇게 뜯고 여기 접는 선이 있어요. 여기 접는 선을 따라서 이렇게 접은 후에 우리 뒤집어서 보면은 여기 교회라고 써 있어요. 우리 무슨 교회죠? 맞아, 람원이에요. 람원교회라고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람원교회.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을 기억하는 람원교회. 맞아요. 예수님을 기억하는 람원교회 유치부 친구들은 그럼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왜 기억해야 할까요? 왜 기억해야 할까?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셔서 죄인인 우리 대신 벌을 받으셨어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해요. 유치부 친구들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고난받으신 것을 믿나요?
네.
그럼 우리 뒤집어서 여기 빈칸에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적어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다 적었나요?
네.
우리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넣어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읽어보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예수님은 윤정이를 위해 고난 받으셨어요. 잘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언제 기억해야 할까요? 언제 기억해야 할까? 그거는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해요. 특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 예배 드릴 때에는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더욱 기억해야 하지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잘 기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림을 한번 펼쳐볼까요? 짜자자잔, 짠! 짠! 여기 이 어린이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찬양이요.
맞아요. 우리가 어떻게 찬양할 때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잘 기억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고난받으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찬양을 해야 된대요. 자, 스티커에 보면은 여기 생각풍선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를 하나 떼어서 이 찬양하는 친구들에게 붙여주면서 예수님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모습으로 만들어 보세요. 우리 친구들도 스티커 붙였나요?
네.
자, 이번에는 저 어떤 친구를 찾아볼까요? 짠! 여기에 있는 친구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기도요.
맞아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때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잘 기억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자, 우리 이번에는 스티커, 생각풍선 스티커를 떼어서 우리 기도하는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붙여주겠습니다. 자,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도하는 모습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어떤 친구를 찾아볼까요? 우루루루루루루루루루 짠! 와, 여기 이 어린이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말씀 들어요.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들을 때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잘 기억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다른 생각하지 않고 고난받으신 예수님만 생각하면서 들어야 해요. 자, 이번에도 스티커를 떼어서 우리 말씀 듣고 있는 친구들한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수님을 기억하며 말씀 듣는 모습으로 만들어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다 했나요?
네.
와, 유치부 친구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는 이렇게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을 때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해요. 그럼 친구들은 예배 드릴 때마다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잘 기억하겠다고 약속할 수 있나요?
네.
그렇다면 선생님을 따라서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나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요.
오늘 우리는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기억하겠다고 다짐했어요. 다짐한 대로 살겠다고 약속하는 유치부 친구들은 짠! 여기 교회를 이렇게 예쁘게 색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색연필 다 있지요? 우리 색연필로 쑥싹쑥싹 예쁘게 교회를 색칠해 주세요. 친구들은 선생님보다 더 잘 칠할 수 있지요?
네.
자, 천천히 칠해보고 우리 다 칠한 친구들은 자, 우리 이제 가랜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걸 뒤집어 보고 자, 우리 끈을 여기에 넣어준 다음에 접어서 우리 십자가를 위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풀칠하는 곳이 있어요. 여기 풀칠을 한 후, 자, 이렇게 붙여주면 짜잔! 자, 우리 이렇게 가랜드가 완성됩니다. 우리 완성된 가랜드는 우리 친구들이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곳에 이렇게 걸어주면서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채찍에 몸을 맞고
예수님은 채찍에 몸을 맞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바로 우리를 위해서예요.
바로 우리를 위해서예요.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이것으로 사과 공과활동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안녕!